자, 오늘 보실 말씀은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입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 구약성경 사십삼 쪽에 있습니다. 레아가 갈까요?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르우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자, 처음 출산을 했을 때 레아에게서 나온 말은 삼십이 절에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근데 그 다음 출산으로 가면요, 삼십삼 절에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주셨도다, 이렇게 말이 났습니다. 가만 보면 처음에 기대했던 거죠. 내가 첫 출산을 했으니까 얼마나 남편이 나를 사랑해 주겠는가. 그런데 둘째 출산을 할 때 하는 말을 보면 아니었던 거죠. 첫 아들 낳아줬는데도 별로 사랑을 받지 못한 거죠. 세 번째 출산으로 넘어가면 삼십사 절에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자, 연합하리로다라는 이 부분을 새 번역은 나에게 단단히 매이겠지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아, 이외에도 다른 번역들은 나에게 달라붙는다, 애착을 갖게 된다, 그런 식으로 번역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이제부터는 나한테 정말 가까이 와서 나하고 연합하게 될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자, 그리고 네 번째 출산으로 넘어가면 삼십오 절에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딱 그까지 갔죠. 이게 뭘까요? 뭔가 달라진 거죠. 뭔가가. 물론 야곱이 레아를 아주 라헬처럼 사랑하진 않았겠지만은 그래도, 그래도 레아의 마음에 아니, 남편이 뭔가 달라졌구나 싶은 그런 것들이 생겨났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딱 이러고 나서 출산이 그쳤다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일단락된 것, 혹은 작업의 한마디가 끝나게 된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말하자면 레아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작업이 일차적으로 완성이 된 거죠. 아, 물론 뒤로 가게 되면은 여전히 시녀들까지 동원을 해가면서 출산 경쟁이 벌어지긴 합니다. 하지만 여기까지의 내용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특별히 마음이 괴로웠던 레아를 돌보시고 남편이 변하기까지 베푸셨던 그 은혜의 작업이 작은 완성을, 하나의 완성을 아름답게 이룬 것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이걸 가만히 들여다보면 하나님께서 계속 은혜를 베푸시죠. 첫째 주었을 때 변하지 않으니까 둘째 주시고, 둘째에서도 그렇게 변화가 없으니까 셋째를 주시고, 셋째를 통해서는 살짝 변화가 생긴 것 같았는데 아, 여기에 대해서 보너스로 넷째까지 딱 주셨으니까 야, 정말 기쁜 일이었다고 생각이 됐겠죠. 자, 이렇게 보게 되면은 하나님도 레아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모릅니다. 남편은 레아를 그렇게 사랑하지 않았어도 하나님께서는 레아를 그렇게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신 거죠. 혹시 어떤 사람들은 나에 대해서 그렇게 극진히 생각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나에게 별로 관심 없을 수도 있고, 혹은 나를 뭐 찬밥 취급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신 거죠. 야곱의 눈에 레아가 찬밥처럼 보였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레아의 고민이 풀릴 때까지 계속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시고, 자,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 대해서도 같은 마음을 품으시고 끊임없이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창세기 삼십 장으로 갑니다. 삼십 장 일 절 라헬이 시작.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언니였던 레아가 아들을 네 명 낳을 동안 안타깝게도 라헬은 한 명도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날 야곱에게 막 성질을 낸 거죠. 내가 어? 내게 자식을 낳게 해라. 그렇지 아니하면 죽겠노라. 나 죽어버릴 거야. 그렇게 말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 라헬도 성질이 아주 보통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 아니 야곱이 뭐 일부러 그런 건가요? 어, 근데 막 찾아와가지고 막 어느 날 막 생떼를 쓰는 거죠. 근데 저는 이런 게 보이더라고요. 레아가, 언니였던 레아가 얼마나 고민이 많았습니까? 남편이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 때문에 아들은 있었지만 그게 너무너무 고민됐는데, 아, 이번 라헬은 남편이 자기를 사랑한다는 건 있지만 나한테는 애가 없다. 이것 때문에 너무 자기를 불행하게 여기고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죠? 사람은 다 자기에게 없는 거, 자기에게 없는 것만 생각하면 저절로 그냥 불행해지는 거구나. 아이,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레아는 남편 사랑이 없어서 하, 불행하게 하고, 라헬은 남편 사랑은 있는데 자식 없다고 막 불행하게 여기고 말이죠.
어떤 분들은 이런 것에 대해서 뭐 정신 승리한다 그렇게 말할지도 모르지만은 사실 사람의 인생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모든 걸 다 가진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내 눈에는 모든 걸 다 가진 사람으로 보인다고 해도 사실 그분과 얘기를 나눠보면 누구나 다 자기 마음속에 부족하게 여기는 게 있거든요. 그런 게 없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미 주신 거, 하나님께서 높으신 뜻을 따라서 내게 허락하신 그 축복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그걸 아주 즐거워하면서 사는 게 그게 아주 지혜로운 거죠. 내가 이러이러한 건 없지만은 그래도 내게 이것을 남겨주셨으니까 얼마나 감사한가, 그렇게 생각하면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사람은 자기가 자기에게 없는 것에 대해서 막 악을 쓰고 막 성질을 내면 낼수록 더, 더, 더 불행해집니다. 이것도 알아야 되는 거죠. 상상을 해볼까요? 라헬이 나한테도 자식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조용조용한 말로 스스로 그냥 혼자서 푸념을 했, 했다고 치면, 그럴 때와 남편 딱 찾아가서 문 발로 빵 걷어차면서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악을 쓰고 나 애 낳게 하라고, 아니면 나 죽어버린다고 이 자리에서 그렇게 말할 때와 어느 쪽에 불행지수가 더 높겠습니까? 당연히 소리 지르고 악을 쓰고 그럴 때가 불행지수가 확 올라가는 거죠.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사람이 조용조용 말할 때와 악을 쓰면서 말할 때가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절제하고 함부로 입을 열어서 폭발시키는 것을 참 조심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원리를 생각한다면 우리는 반대로 해야 되는 거죠. 예를 들면 감사도 말이죠. 조용조용하게 속으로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가는 것과 입을 벌려서 아무도 없는 데 가가지고 혼자 미친 사람처럼 손 딱 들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 때와 어느 편이 더 마음이 기분이 좋아질까요? 두 번째거든요. 이 같은 원리가 있는 거거든요. 조용조용하게 하는 것과 크게 하는 것에는 동반되는 감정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의 불행에 대해서 악을 쓰면 쓸수록 더 불행해지듯이 자기의 행운에 대해서 더 목소리를 높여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면 마음이 더 기뻐지는 거죠. 어, 그런 면에서 우리 교회에서 주일 예배 때 하는 음, 임예송 같은 거는 참 의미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다 그냥 큰 소리로 그걸 불러갈 때 그 마음이 달라지거든요. 음.
우리 하나님께서 이미 내게 주신 축복에 대해 더 큰 소리로 찬양하고 더욱 뜨거운 감사의 제사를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이 절부터 오 절까지 갑니다. 야곱이 시작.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라헬이 이르되 내 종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 무릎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겠노라 하고 그의 시녀 빌하를 남편에게 아내로 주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빌하가 낳은지라. 삼 절에 라헬이 이르되 내 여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나도 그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겠노라. 어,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라헬이 아, 스스로 무덤 파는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조급하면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응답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가 막 일을 저질러죠. 자, 그런데 그걸로 해서 진짜 해결이 되고 만족이 되느냐? 그렇지 않은 거죠. 생각하지 못했던 부작용이 따라오는 겁니다. 이제 뒤에 보게 되면 이렇게 시녀까지 끌어들여서 이제 일을 하니까 언니도 가만히 안 있거든요. 그 자기 시녀를 또 끌어들여가지고 일을 벌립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야곱의 아내가 네 명 된 거죠. 응? 이전에 경쟁자는 언니 하나였는데 이제는 경쟁자가 세 명으로 늘어난 거예요. 물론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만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거기 개입돼 있겠지만 그냥 인간적 관점에서 보면은 너무 불행한 선택을 한 거죠. 어? 경쟁자를 자기 손으로 만든 거예요. 경쟁자를. 우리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되게 하려고. 그 일이 되게 하려고 억지로 무리수를 두면서 어? 내가 막 난리치면 어? 생각도 못했던 이상한 일들이 생겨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문제를 놓고 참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 하면서 묻고 기다려야 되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 보면 하나님께서 진짜 라헬한테도 아들 주시거든요. 그러면 라헬이 이렇게 자기가 직접 아들을 낳았을 때 그 아들과 시녀가 대신 낳아준 아들과 이 비교가 되겠습니까? 어? 시녀가 대신 낳았을 때, 낳아줬을 때 그런 내가 가지게 됐던 기쁨과 내가 진짜 내 몸에서 아들을 낳았을 때 기쁨이 얼마나 다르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날 위해서 내려주시는 바로 그 응답, 하나님께서 날 위해서 내려주시는 바로 그 응답을 기다려야 되는 거죠. 자, 우리를 위해서도 그렇게 딱 맞게 적절하게 준비된 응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육 절부터 십삼 절까지 쭉 갑니다. 라헬이 시작. 라헬이 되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푸시려고
내 호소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의 이름을 단이라 하였으며 라헬의 시녀 빌하가 다시 임신하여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매 라헬이 이르되 내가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 하고 그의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 레아가 자기의 출산이 멈춤을 보고 그의 시녀 실바를 데려다가 야곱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였더니 레아의 시녀 실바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으매 레아가 이르되 복되도다 하고 그 이름을 갓이라 하였으며 레아의 시녀 실바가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매 레아가 이르되 기쁘도다 기쁜 자라 하리로다 하고 그 이름을 아셀이라 하였더라.
모든 딸들이 나를
팔 절에 내가 언니와 경쟁하여 이겼다 하고. 자, 라헬의 마음속에 뭐가 있었는지가 그대로 드러나죠. 이기고 싶었다는 거예요. 이기고 싶었다. 어? 물론 승부욕이라는 게 사람의 삶에 있어서 필요한 부분이긴 하죠. 승부욕이 있어야 뭐 뭔가를 해내는 동력도 생기고 하는 거니까. 자, 그런데 그런 승부욕이 어디에 작동하는가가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할 필요가 없는 거. 서로가 서로를 안쓰럽게 여기고 서로를 위해준다면 정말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관계에 승부욕을 갖다 놓으면 이렇게 어이없는 경쟁을 벌이게 되는 거죠. 사람은 사실 마음을 잘 가누지 못합니다. 아닌 사람이 있겠습니까? 신경 안 쓰고 싶지만 자꾸 신경이 써요. 안 보고 싶지만 그게 자꾸 보이면 사람 마음이 막 응? 휘청휘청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휘청거리는 마음, 갈피를 못 잡는 마음을 다잡기 위해서라도 항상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마음이 잘 안 가눠질 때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입으로 낭독하면서 마음을 다잡는 것도 좋은 방식입니다. 할 수 있다면 암송 같은 걸 하려고 하는 것도 좋죠. 그러니까 암송이 참 좋습니다 라고 하는 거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는 그 어떤 그, 그 돌아가는 그 역학이랄까? 그게 왜 그렇게 되느냐 하면, 암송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몇 번, 뭐 몇 번이 아니죠. 몇십 번씩 읽어야 되잖아요. 입으로 읽어야 되잖아요. 외우려면. 그러면 그거 하는 동안에 잡생각이 사라지는 거죠. 이런 쓸데없는 승부욕, 쓸데없는 잡념, 이런 걸 사라지게 하는데 효과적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자꾸 입으로 되뇌이는 그런 걸 하는 것들이 굳이 암송까지는 아니라고 해도 아주 효과적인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마음을 가누기 위해서라면 그런 것도 해야 되는 것이고, 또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말이죠. 자, 우리 십사 절로 넘어갑니다. 밀 거둘 때 시작. 밀 거둘 때 루벤이 나가서
얻어 그의 어머니
레아에게 드렸더니 라헬이 레아에게 이르되 언니 아들의 합환채를 청구하노라. 자, 이게 합환채라는 식물이 나오는데 제가 좀 찾아보니까 이 식물이 먹으면 임신하게 되는 그런 성분을 가졌다기보다는 모양새가 아, 이거 먹으면은 임신하, 임신하게 될 것 같이 생겨가지고 그런 믿음이 생겨났다고 해요. 어, 우리도 뭐 어떻게 생긴 뭐 바위 밑에 가서 기도하면은 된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생김새를 보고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미신적으로. 자, 아무튼 루벤이 보니까 들에 그게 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엄마한테 가져온 거예요. 엄마가 자식을 낳는 일에 있어서 얼마나 진심인지 아니까 그걸 가져왔어요. 자, 그런데 그걸 보고 라헬이 가만히 있질 못합니다. 그걸 내놓으라는 거예요. 저는 이 부분에서 라헬이 참 측은하게 여겨졌어요. 야, 이렇게까지 마음이 피폐해져 있구나. 어? 그거 언니 아들이 가져온 그거를 내놔라. 어? 그걸 생각만 하는 것도 아니고 찾아가가지고 그 내놓으라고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야, 라헬이 정말 너무 지금 심정적으로 어려운 상태구나. 그런 게 저한테 보이더라고요. 자, 우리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갑니다. 레아가 시작. 레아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내가 내 아들의 합환채도 빼앗고자 하느냐. 라헬이 이르되 그러면 언니 아들의 합환채 대신에 오늘 밤에 내 남편이 언니와 동침하리라 하니라. 저물 때 야곱이 들에서 돌아오매 레아가 나와서 그를 영접하며 이르되 내게로 들어오라. 내가 내 아들의 합환채로 당신을 샀노라. 그 밤에 야곱이 그와 동침하였더라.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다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자, 그런데 이 합환채 사건으로 해서 아주 어이가 없는 일이 일어납니다. 라헬이 자기가 임신하려고 합환채를 가지고 거래를 했는데 하나님은 오히려 레아에게 임신하는 복을 더해주신 거예요. 레아한테. 자, 합환채는 인간의 방법입니다. 내가 이 방법을 동원하면 반드시 이루게 될 거다 생각하고 있는 바로 그 방법. 그런데 결과를 보니까 어떻게 됐죠? 인간이 생각했던 그 방법은 아무 쓸모가 없었어요. 그리고 그런 방법을 사용하지도 않았던 레아가 어라? 오히려 원하던 걸 얻어버렸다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겠죠. 내가 내 방법을 통해서 이룰 수 있다? 그거 착각인 경우가 참 많습니다. 내가 방법을 쓰면 이길 수 있다? 아이고, 우리는 그런 거 없이도, 그런 인간적 방법을 동원하는 것 없이도 능히 우리에게 복을 주실 수 있는 그분을 바라봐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시면 아이고, 합환채 있든지 없든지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합환채는 아무 쓸모도 없었던 건데, 차라리 라헬이 그 르우벤의 합환채를 보면서 뒤에 가서 하나님 앞에 서럽게 울면서 나를 좀 불쌍히 여겨달라고 말씀드렸다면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 싶은 거죠. 그러니까 합환채를 보면서 우리가 부러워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건 그 사람들 방법이고, 음? 나한테는 딴 방법이 있는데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간구하는 게 내 방법이다. 그게 내 방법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가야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엎드리고 간구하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호소할 때 하나님께서 인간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능히 우리의 모든 소원을 들어주실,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고 기도 같이 합니다.